안녕하세요. 달소피아의 소피아입니다. 악플, 선플, 구독, 좋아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이야기를 듣다 보면 지루하실 수 있으시다면 죄송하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악플에 관한 이야기인데, 음, 악플은 그 전에 제가 진짜 슬퍼서 슬픈 영상을 올리기도 했어요. 근데 어, 그 영상에 위로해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, 악플 같은 거 무시하라고 뭐 정말 걱정해주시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제가 정말 감사했어요. 그래서 요새 악플이 좀 늘어나는 편이지만 그래도 네, 진짜 완전 어, 뭔가 너무 어, 뭔가 그 악플 무시하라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악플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좀 슬프지만 악플 무시해서 정말 행복하게 삽니다. 네, 제 인생 지금 행복합니다. 네, 악플 같은 거 어차피 무시하면 뭐 무시해봤자 그 사람들은 뭐 벌 받는 거잖아요? 나중에 음, 신한테 너도 벌 받아야 된다 <laughs> 이렇게 벌, 벌 받겠죠? 네. 그 다음은 선플에 관한 이야기인데, 제가 가을옷 샀다고 했을 때 완전 선플 대박 많았어요. 그게 최고예요, 가장. 또 프리파이어 게임의 영상원 어, 그 정말 진짜 선플 많이 달아주셨는데 어, 일, 이위가 그 가을옷이죠. 네. 그래가지고 하트를 드릴 수 없다고 했잖아요. 근데 또 프리파이어 게임기는 그 하, 하트를 드릴 수 없다는 그 말이 바로 까먹은 거예요. <laughs> 까먹어서 그래요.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구독자도 많으신 분이, 아, 근데 구독자 판단이 아니잖아요. 원래 마음이잖아요, 마음. 아, 일단 정말 구독자도 많으신 분들이 저한테 뭐 댓글도 달아주시고, 그렇게 구독자가 많으면 좀 유명한 편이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렇잖아요. 근데 제 영상을 봐서 이렇게 선플을 달아주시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? 그리고 또 아니지만 저한테 아주 잘, 그, 아, 일단 그 저한테 엄청 친절하게 선플을 달아주시고 뭐 그러시는 분들 하트 못 드려서 죄송하다고 뭐 하잖아요. 어, 근데 너무 감사드려요. 진짜 너무 선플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진짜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이번엔 구독에 관한 이야기인데, 구독은 뭔지 모르게 뭔가 구독이 오면 저도 저 마음을 모르겠지만 정말 진짜 너무 행복해요. 어, 제가 생각하기엔 내 채널이 정말 마음에 들으셨나봐. 너무 고마워. 막 이렇게, 이렇게, 어, 그렇게, 음, 감사하는 마음과 축복의 마음이 합쳐져서 정말 좋은 거고요. 좋아요는 좋다는 뜻의 의미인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. 그럼 안녕!